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?
어?
진짜 오늘이 무슨 날인지 몰라? 나랑 연애를 하면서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는 건 좀 실망인데?
1주년!
우리 아직 1주년 안 됐어. 우리에게 오늘 제모 좀 해야겠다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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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살살해. 이제 생각이 좀 났을라나?
자기가 마포구 접수한 날.
땡.
나 처음 납치했을 때 자기가 처음 나 구해준 날.
땡. 삼촌들.
아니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, 아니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니 자신다! 아 이뻐라. 야, 너 이 새끼야, 야, 이 빨강 새끼야, 야, 이자! 아.
제가 진짜 무슨 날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냥 알려주면 안 될까?
우리가 만난 지 340일 되는 날이야.